일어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김영태 기획경제위원회 부위원장님, 장정희 의원님, 이병숙 의원님, 최찬민 의원님, 이재선 의원님, 유준숙 의원님, 송은정 표창장 장안구 연무동 이준영님 효행자에 대한 염태영 수원시장 표창입니다. 여러분 장 권선구 세류 1동 이혜자님 장안 어버이에 대한 염태영 수원시장 표창입니다. 네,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
총장님이세요. 그리고 영통구청장이세요. 그리고 어르신들 담당하는 복지여성국장이시고요. 노인복지과장이시고, 예, 제가
오늘 이 뜻깊은 행사를 주최해 주시고
이 행사가 끝나고 나면 부모님들께 전화 한 통 드리고 그리고 좀 쑥스럽긴 하지만 손편지로 사랑한다라는 말씀, 감사하다라는 말씀 저도 실천하려고 합니다. 저희
아이고 참말로. 아유, 이렇게 보니까 오늘이 어버이날이라
못 안 박은 게 천만다행이다 이러고 살고 나왔습니다. 아주 여기 예쁜 꽃을 다루신 어머님 아버님.
아버님, 어머님, 어버이날 축하드립니다. 매일매일이 어버이날처럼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
아니 아까 부처님 다 가셨어요.
못 찍어서 저는.
광주 노인복지관 장님이에요. 우리 수원은 정조대왕께서 효심으로 만들어진 도시입니다. 효원의 도시답게 전국 어느 지자체보다도 더욱 성심을 다해서 어버이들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도록 더 알찬 프로그램 노인복지 정책 펼쳐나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 각설이가 나가면 지갑부터 이렇게 찾으시니까 한 분 넣어주시려고 그거에 대해서 저희는 참 기분이 좋게 시작해서요. 또 저희가 이제 그런 돈이 사소하게 들어오거나 공연비를 이제 조금 받으면 또 저희 지역에 불우이웃돕기를 저희는 다 하는 팀이거든요. 안 좋은 환경이 계시거나 불행한 좀 그런 데 계신 분 지자체에서 저를 먼저 찾아주시는 거, 그게 이제 좀 보람스럽죠.